이거를 이 얘기를 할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이천 오늘 이십사 년이지? 이천이십이 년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얼마 안 되는데.
어, 그치. 그때 여름에 만났거든? 네. 그리고 나서 그 가을인가 겨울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 모임 사람들을 다 끊고 안 보겠으니, 응?
음,
그, 그 여왕벌도 내 주변에 못 오게 해달라. 이렇게 하고서는 그 사람들 다 끊었거든?
음, 네.
근데 이 사람들을 내가 싫어서 끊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너무 스트레스를 받고 이게 안 봐도 돼야 될 걸 보고 이러니까 사실 거기에 관련이 없는 사람들도 많거든. 근데 어쨌든 그거라도 해야 그거라도 해야지 그게 끊어질 것 같은 거야.
음, 음.
그 차단한 사람도 몇 명 있고. 근데 이게 그리고 나서 나는 끝인 줄 알았거든. 끝 그러면 끝인 줄 알, 알았어. 근데 쎄한 그게 느껴질 때가 있어. 사람 사- 이렇게 만나다 보면은 호의 나한테 호의적인지 적대적인지 아무 생각이 없는지 이렇게 느껴지잖아.
네, 네, 네네네.
처음엔 나한테 아무 생각이 없었던 것 같은데 어느 날 어, 나랑 말하기 싫어하나? 이 느낌을 받았거든.
음,
그래서 음, 이상하다. 나랑 뭐가 있나? 하고서 그 사람 인스타를 가서 봤지. 그랬더니 옛날에 그 모임에 있었더라고.
음.
그러니까 그 모임에 아는 사람이 있거나 뭐 그런 거야. 그리고 그 전에도 한번 처음에는 분명히 호의적이었는데 어느 날부턴가 뭔가 쎄해. 심지어 이렇게 나랑 누가 서 있, 이렇게 같이 있었어. 근데 내가 뭘로 이렇게 가리고 있었다? 근데 우리 쪽을 찍더라고. 찍다가 내가 이렇게, 이렇게 내렸어. 그랬더니 찍다가 아이씨 하는 걸 내가 입 모양을 봤어.
미쳤다, 미쳤다.
어. 내가 그 입 모양을 봤거든. 그러니까 어? 뭐지? 이 생각이 드는 거야. 근데 또 말을 걸면 말은 해. 그래서 음, 이게 뭐지? 근데 그 사람도 그 모임 사람이었거든. 그래서 그 여왕벌을 만났던 그 모임에서 도대체 무슨 얘기가 돌고 있는 게 아닌가.
음, 음. 그쵸, 그쵸.
그 생각이 들더라고. 그리고 진짜 이거는 다 이런 느낌은 다 느낌이잖아, 사실.
음,
그래서 꼭 집어 말할 수 없는 거야. 근데 내가 이런 느낌을 받은 적이 옛날에 한 번 있거든? 고등학교 때 어느 날 나한테 호의적인 여자애가 있었어. 나 여고 나왔거든? 여자애가 항상 나를 보면 웃어주던 애가 있었거든. 근데 언제부턴가 쎄한 거야. 그래서 음? 왜 저러지? 근데 친한 사이는 아니었으니까. 그래서 음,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나중에 나중에 다른 애가 와서 알려줬어.
그때 당시 반장이랑 나랑 사이가 안 좋았거든. 음. 서로 싫어했어. 근데 그 반장이 야자 시간에 내 욕을 했다는 거야. 교타하기 위해서 <laughs> 내 욕을 했는데 그냥 욕이 아니야.
응.
내가 무슨 도둑질을 했대.
아, 음해했네, 음해했네.
<laughs> 어, 어. 그러니까 보통 그런 경우는 다 거짓말이 섞여 있거든.
응.
그래서 어? 무슨 말이야? 그랬더니 내가 도둑질을 했다는 거야. 그래서 아니 이게 무슨, 난 그 얘기를 듣고서는 무슨 어디서 그런 얘기를 어떻게 그런 얘기가 그 생각을 했거든. 그렇다고 걔를 붙잡고 물어볼 수도 없잖아. 근데 어쨌든 그리고 고, 그게 고이 때였거든. 그래서 반 그 심지어 담임도 날 싫어했어. 걔가 반장이었거든. 그 내가 어 그 걔가 교탁에서 뭐 반장이어서 설명하고 있을 때 내가 싫어가지고 막 뒤에서 이렇게, 이렇게 째려보고 있었다.
반장 좋아하지, 그치. 응.
근데 갑자기 쓰러지는 거야. 그래서 나는 또 이래 좀 그 뭐라고 해야지, 새가슴이라고 해야 되나?
놀라지.
어 그래서 어 설마 나 때문에? 나 때문에 쓰러졌나? 하고 가서 화장실을 쫓아갔어.
아니야.
화장실에 아무도 없고 진짜 드라마처럼 둘뿐이었거든? 딱 마주치는데 비웃고 가더라.
그러니까 일부러 그런 거잖아.
어, 연기한 거야.
연기한 거네. 일부러.
그 담임한테도 뭐라고 했는지 내가 기숙사를 못 들어갈 뻔했어. 그래서 기숙사 들어가는 그게 있었는데 내가 탈락이 됐대. 그래서 도대체 이유를 알 수가 없는 거지. 만약에 성적순이면 나보다 공부를 못하는 애 들어갔거든.
그럼, 그럼, 그럼.
그래서 내가 어떻게 했냐. 그 교감한테 다이렉트로 편지를 썼지. 도대체 납득할 수 없다.
그치, 그치.
성적순이면 이럴 테고 그런데 내가 들어가지 못한 이유가 뭐냐.
어, 확
그래서 들어갔어.
잘했네. 그래도 언니 판단이 빨라서 다행이다.
어. 그리고 나서 그냥 그러고 지냈지. 고이 때는 난 친한 그 네 명 있었거든.
응,
그 네 명만 다니고. 그러니까 약간 은따였어.
음,
은근히 뭔가 묘한 그런 게 있었거든. 막 뭐 괴롭히고 뭐 이런 것보다도 은근히 막 이랬어. 그래서 난 이유를 또 모르고 당한 거지. 근데 고삼 때, 고삼 때 반이 갈리잖아.
응,
근데 그 반장이랑 같은 반이었던 애 중에 하나가 나랑 중학교 동창인 애가 있었거든. 걔가 오더니 야자, 야자 때
응, 응,
그때가 중간고사 기간이었나 그랬나? 아무튼 시험 기간이었던 것 같아. 네, 와가지고 얘기를 하더라고. 그 얘기를 그 소문을 들었을 때도 이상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자기가 <laughs> 겪어보니까 그 반장이라는 애가 겪어보니까 진짜 이상하다고.
응, 응.
그래서 고삼 때 사람들이 다 알게 됐어. 그 애가 이상하다는 거.
밝혀져서 다행이다.
그리고 밝혀져서 다행인 거야.
만약에 안 밝혀지고 졸업했으면 그냥 언니만 억울한 거잖아.
어, 어. 그러니까 나만 이상한 애로 남아, 나만 도둑년이 돼 있던 거야.
응, 응,
근데 지금 그거는 고등학교 때였으니까 그러니까 그 사람이 같잖아.
응.
그리고 이렇게 좁잖아. 그 이 집단이.
맞아, 맞아.
근데 지금은 사회니까 넓잖아.
응, 맞아, 맞아.
이게 어디로 퍼져나갈지 모르니까.
솔직히 피해 입은 건 나거든?
그렇지.
피해 입은 건 나야. 그리고 사람들을 잃은 것도 나고. 걔는 그 자리 그대로 있잖아. 뭐 딸을 당한 것도 나고 피해를 입은 것도 나야. 그 모임에서. 근데 그 뒤에서 이상한 소문이 어떻게 나는지 모르겠는 거야. 내가 알 수가 없잖아. 내 소문 나만 모르니까. 그래서 나에 대해 이상한 소문이 있다. 뭐 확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세요. 진짜.
어떻게, 어떻게.
그리고 내가 왜 이 생각을 했냐면 누가 스토리에 나랑 있는 거 올렸어.
응. 누가요?
그러니까 누가 나랑 있는 거 올렸어?
네네.
올렸는데 그 스토리를 보고 그 올린 사람한테 그 모임에 있던 내가 차단하는 사람이 한 명 있거든? 걔가 연락이 왔다는 거야. 디엠이 왔대. 그래서 좀 안 좋은 뉘앙스로 얘기를 하더라는 거야. 그럼 나한테 무슨 일이 있었냐고.
응,
무슨 일이 있을 게 뭐 있어. 그 나는 그 재작년에 그러고 끝이었거든.
응.
근데 누가 나랑 있는 것만 보면 그렇게 욕을 하고 싶어서 달려드는 응? 그런 사람이 있다면은 그게 그 사람 하나일까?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여러 명이지.
어. 그러니까 누가 내가 아 내가 새로운 사람을 만나지 못하도록 그 모임에서 손을 쓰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까지 드는 거야 이제. 그러니까 물론 누가 그런지는 모르지. 모임이 단체 집단으로 하진 않을 거 아니야.
누구 한 명이 선동을 했겠지.
그러니까 선동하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물들었겠지, 그러면서.
그 와중에 팩트가 있냐 이거야. 그 사람들이 하는 말에 팩트가 있냐고. 그리고 그 스토리 보고 욕하고 싶어하는 그 애는 응? 남자거든?
남자예요?
어, 남자야.
아, 난 계속 여잔 줄 알았어.
남자야, 남자야. 내 욕을 하는 건 남자야. 그 남자가
응.
내가 아는 사람이거든? 근데 나는 네 얘기가 우연이라서 나오면 모른 척해. 왜냐, 왠지 알아? 관심이 없거든. 나는 너한테 관심이 없는데 넌 나한테 왜 이렇게 관심이 많냐? 어? 걔가 특징이 뭐냐면 문자, 카톡, 전화 이런 걸로 남 얘기 안 해. 걸릴까 봐.
그러면요. 말, 말로만 해.
만나서 해. 어, 만나서 말로. 어.
아니, 근데 그 사람이랑은 왜 이렇게 안 좋아진 거예요?
그 여왕벌이 그, 그 사람이 나랑 있는 걸 보고 이, 이 사람한테 접근을 한 거야.
네.
근데 그 사람이 그때 뭐랬냐면, 아, 공주님한테 연락 오겠네 하면서 좋아하더라고. 나랑 있는 걸 보고 자기한테 연락 올 걸 알고 있었어. 그 다음에 걔네가 친해진 거야. 그러니까 내가 너한테 잘못한 게 그거야. <laughs> 연락 안 하고. 내가 걔, 그 남자한테 연락 안 하고 따로 만나주지 않은 거. 어? 그게 나의 잘못이라면 잘못이네. 어? 그, 그 여왕벌님, 그 공주님은, 어? 자기를 만나주고, 어? <laughs> 자기한테 웃어주고, <laughs> 자기한테 찍혀주고 다 하는데,
아니, 그게 뭘 잘못한 거예요? <laughs> 이해를 못 하겠어.
그러니까 나도 이해는 안 되지.
응.
옛날에 그, 그 남자애가 내 인스타에 댓글 달았을 때 다른 사람이 그랬거든. 조심하라고.
뭐라고 댓글 달았길래?
그러니까 그냥 그 사람이 나랑 알게 된 걸 보고 나서 그 댓글을 보고 나한테 그 남자애 조심하라고.
어, 댓글을?
엮이지 말라고. 그 얘기를 듣긴 했었거든. 근데 그 모임에서는 내가 무슨 뭐라고 뭐, 뭐 얼마나 이상한 사람이 돼 있는지, 응? 도대체 거기에 진실이 있긴 있는지 난 궁금하다 진짜. 그러니까 그것이 알고 싶다. 응? 뭐라고 소문이 났을까? 뭐라고 소문이 나야 그렇게 적대적이 될까?
그 약간 저 비슷한 거 있는데
응.
저는 그 고등학교 동창이랑 화장품 가게에서 만난 적 있거든요.
어, 어,
그러니까 그런 홈, 홈플러스 이런 데 보면 여러 브랜드가 다 같이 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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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화장품이. 그런 거였었어. 근데 같은 브랜드는 아니지만 그런 여러 브랜드 중에 뭐 맞은편이나 막 이런 데를 온 거예요.
응.
근데 나는 고등학교 동창이니까 나는 친하다고 생각해서 막 말했는데 걔가 딱 그랬어.
뭐라고?
뒤로 소문을 다 내놓은 거야, 나를. 그러니까 언니들이 되게 쎄해진 거야. 언니가 말한 대로. 원래 되게 잘 지냈는데 분명히 내가 먼저 와 있었잖아, 걔보다.
어, 어, 어.
근데 어느 순간부터 되게 싸늘하더라고요. 근데 내가 이제 곱씹어 보니까 걔가 나한테 그랬거든. 너 뭐지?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걔가 나한테 인사를 하지 말라고 그랬어. 너 인사 받고 싶어 하는 사람 없으니까 인사하지 말라.
아, 인사를 하지 말래?
이런 식으로 그거를 그거를 그렇게 나한테는 그렇게 말하고 그 언니들한테는 쟤 싸가지 없어서 인사 안 한다. 근데 누가 봐도 내가 인사 안 하잖아. 그러니까 어 옳다구나 하면서 막 그러니까 그 그거를 더 웃긴 거는 그거를 고등학교 동창이랬잖아요.
대단한데?
그걸 초등학교 동창이 얘기해줬어요, 저한테. 그러니까 누구 한 명이 나한테 얘기 안 해줬으면 언니처럼 저도 평생 나를 뭘로 욕을 하는지를 모르지.
와. 그래, 몰라. 몰라. 그리고 쎄해지는 그거 느낌이긴 한데, 그게 촉이거든?
응,
그게 웬만하면 다 맞아.
응, 어, 어.
내가 눈치는 없어도 촉은 좋거든? 그리고 그 쎄해지는 거 누가 싫어하면 당연히 알잖아. 그거 똑같은 거야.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알았냐면은 그 고등학교 동창이 초등학교 동창한테 내 욕을 한 거야.
대단하다.
근데 그거를 듣고 있다가 듣고 있다 듣고 있다가 나중에 나한테 나 얘기를 한 거야. 사실은 걔가 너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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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한. 그러니까 그 음해를 할 때 누군가 한 명이 나한테 얘기 안 해주면 우리는 모른다니까 내용을.
제보 받습니다. 저에 대한 소문을 들으셨거나 이상한 얘기를 들으셨다면 확인해드릴게요. <laughs> 나는 확인해줄 수 있어. 뭐 제삼자 되면 하자고 하면 삼자 되면 할 수 있어.
세상에 정수민이 진짜 많아.
아, 맞아. 금방 내가 말했잖아.
어, 그래.
걔도 걔도 내 앞에서는 이렇게 웃으면서 이랬는데 뒤로 음해하는 거 똑같잖아.
응, 응. 그래.
정수민이잖아.
그런 애들의 특징은 그 잘 보이는 걸 잘해. 잘 보이는 걸 잘하고, 그러니까 무슨 짓을 써서든 내 편으로 만든다.
맞아.
나는 그러지 않아. 왜냐? 귀찮거든. 그리고 그 내 편이 영원히 내 편이 아닌 걸 알고 있으니까.
아, 근데 너무, 그러니까 저는 그래도 이게 이십 대 초였거든요. 이 당했던 게. 왜냐면 여자 사회에 일했던 그게 마지막이었고, 지금은 이제 사무직이니까 이제 서비스 계통이 없잖아요, 제가.
아, 아, 근데 그거 남녀 구분 없다. 그러니까 그, 그, 남 욕하는데 시간이 <laughs> 많나 봐. 진짜.
남한테 관심 많은 사람이 있어.
그러니까 안 바쁘니? <laughs> 안 바빠? 그렇게 여기저기 욕하고 다닐 정신이 있나? 어? 아니, 귀찮아서라도 난 안 할 것 같은데. 응?
그 욕하고 음해하고 이것도 되게 그, 예, 에너지, 에너지 소모를 엄청 해.
열정적이어야 돼. 에너지가 있어야 돼. 어, 어, 어.
이- 이게 그 인간의 감정 중에 화나는, 분노라는 게 엄청 칼로리 소모가 돼요.
그래. 누구를, 내가 그 여왕벌을 상대하면서 제일, 제일 힘들었던 게 그거거든?
응,
누구를 싫어하는 게 너무 힘들어.
맞아, 맞아.
그래서 그 여왕벌 그 초반에도 그 여왕벌이 나한테 관심을 갖게 된 그 남자애가 한 명 있거든? 내가 걔한테 그랬지. 너네 둘이 친하건 말건 상관이 없지만 나랑만 안 엮이게 해달라.
응, 응, 응.
어. 내가 그랬었거든. 그러니까 나 안 엮이고 싶어. 굳이 굳이. 근데 지금 이렇게 뒤에서 뒷담화를 한다는 거는 어떻게 해서든 다시 엮이고 싶다는 건가? 그러니까 내가 누구를 만나면은 내 욕을 꼭 해야 되는 그 <laughs> 못된 못된 거지 사실. 어.
아니, 언니가 뭘 그렇게 잘못을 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무슨 잘못을 했는지 알려줘. 어? 그럼 내가 진짜 잘못을 했으면 사과를 할게. 어? 떳떳하면은 대놓고 하라고. 어? <laughs> 어이가 없어. 뒤에서 욕하고 싶어서 안 달라는 게 너무 뻔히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아, 진짜 간사하지 사람은. 사람이란 게 참 간사해. 내가 알고 있는 그 남자 빼고 다른 사람이 또 있다면 나이도 먹을 만큼 먹으신 분들이 어? 진짜 다 사십 대 아니면 삼십 대 후반이거든?
아, 나이도 많이 드셨는데 왜 그러는 거야.
어.
초등학생처럼.
어리지 않아. 다 어리지 않아. 우리가 초딩, 고딩이 아니야. 요즘 초딩들도 그런 짓 안 하겠다. 알아서 생각하겠지. 이걸 볼지 안 볼지 모르겠지만 자기네들 얘기하는 건 득달같이 어떻게 알고 그러더라고.
난 볼 것 같은데? <laughs>
어.
나랑 팔로우가 아니어도 막 얘기를 어디서, 그러니까 소문이 엄청 빨라. 내가 알기로는 거기에 그 모임이 작거든?
음. 네.
근데 소문이 막 여러 개야.
음.
여러 개인데 거기 진실이 있냐? 그리고 지금 그 내 소문이 이것도 있을 거란 말이야. 그때 그 열 살 어린 그 남자애랑 나랑 사귀었다는 거를 자기들끼리 팩트인 것처럼 하는데, 아니 열 살 연하랑 사귀었다고 하면 나는 좋아. 나는 좋은데 그 당, 다 상대방은 무슨 잘못이냐고. 걔는 무슨 죄니? 어? 걔는 지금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응? 어쨌든 얘한테는 내가 제일 미안하거든. 얘한테만 미안해. 그리고 안 사귀었다는데 안 믿더라.
뭐 사람 말을 안 믿어.
그러니까 사귀었으면 사귀었다 하겠지.
뭐를 보고 사귄다고 한 거예요? 친했어요? 친해 보여요?
어, 친했어.
친하니까 그냥 배 아파서 그런 거네.
어, 어. 누군지 뭐 아무도 몰라. 실명도 말한 적 없고. 응? 근데 뒤에서 나를 하는 거는 딱 집어 키키잖아? 누가 스토리에 키키랑 같이 있는 거 올렸다. 난 그 생각했어. 단사 있잖아. 단사에 올라갈 때 내가 있으니까 그걸 보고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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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얘 여기 있냐? 그걸 보고 욕을 했을 수도 있겠다 싶더라고.
아, 왜 이렇게 관심을 가져?
어, 그러니까.
그냥 자기네끼리 행복하면 되잖아. 우리는 우리끼리 행복하고.
어. 그리고 그쪽이 약자가 아니야. 그 모임에서 나는 처음 들어가는 입장이었고, 그러니까 아는 사람이 없었어. 근데 그 사, 거기에서 오래돼 있던 사람이었고, 그 여왕벌은.
응.
그리고 지금 나한테 욕하는 그 남자애도. 근데 팔로워 수가 내가 인스타 팔로워 수가 많다고 내가 강자는 아니잖아. 어? 그 다 남이야. 모르는 사람이 더 많다고. 근데 무슨 그걸로 내가 강자인 것처럼 그렇게 몰아가는 것도 있는 것 같은데.
그 사자와 기린인가? 그 있잖아.
그게 뭐야?
그 동물이 누가 봐도 사자랑 기린이 있으면 기린이 아픈 척하고 그러면 누가 봐도 사자가 괴롭혔을 거라고 생각하는 그런 게 있대.
아, 열여덟 살 어려 나보다.
딱 그거네. 딱.
나보다 열여덟 살 어린애한테 딱 한 번 당해봐. 그런 일이 있을 거라는 생각도 못 했었지만 그런 일을 겪잖아? 그러면은 이게 뭐지? 라는 생각밖에 안 들더라.
와, 근데 언니 생각만 해도 너무 머리가 까매져.
그리고 나는 그때 그 전부터 나는 걔가 조금 이상하다는 걸 느껴서 멀리하고 싶었었던 거거든. 근데 그 이상한 행동을 딱 하고 나서 내가 아, 내 촉이 맞구나 싶었던 거지. 그리고 아무튼 모든 얘기를 할 수 없지만 이거 공개되는 거, 그쪽은 공개되는 거로 되게 꺼려하고 뭐 이런 게 있더라고. 다 뒤에서 해결하고 싶은 그런 거 같더라고. 근데 그 뒤에서 하는 얘기를 난 모르잖아.
그러니까.
그 뒤에서 뭘 할 건데? 뒤에서 내가 따로 연락을 해야 되는 거야?
아니, 그냥 서로 그냥 대한민국에 없는 걸로 치자고요. <laughs> 각자 살자고, 왜?
각자 살, 그래, 각자 살아. 관심 좀 꺼라, 진짜.
어. 음, 잘 지낼만 하면 자꾸 그러니까.
어, 그니까 나는 그 안 좋은 일을 좀 잊어버리고 싶은 주의라 나한테는 그게 되게 안 좋은 일이었고 되게 스트레스 받았었거든, 그때.
음, 음, 음.
그래서 그만하고 싶어. 그만하고 싶고, 아니, 서로 안 보면 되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어. 그래서 나는 그 사람들을 차단하고 팔로 끄는 것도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냐라고 하, 하지만 그렇게까지 할 만큼 스트레스를 받았다고 이해해주면 안 되나?
음,
어. 뭐 이해는 뭐 그런 다른 영역이긴 하지만, 그래서 난 그때 그 다 끊고 나서 좀 안정기에 접어들었을 때 누가 출사를 한대. 그래서 내가 어 나도 갈래 했더니 그 중에 그 출사 인원 중에 한 명이 그 모임 사람이었던 거야.
음, 음.
어 키키님은 싫다고.
에?
어. 그래서 내가 거기까진 이해했어. 왜냐면 그 여왕벌이랑 친했던 사람이니까. 그것도 사실 이해는 안 가. 어.
그 모임에 그때까지도 있었어?
난 나왔지.
그 새로운 데 아니야?
그, 근데 이게 사진이 얽히고 설켜 있어.
응. 근데 그건 맞아.
얽히고 설켜 있고, 그리고 그 내가 차단한 남자애가 다 소개를 시켜줬었어.
아, 그러면.
실제로 제보를 받을게요. 그, 그런 얘기를 들었거나, 응? 그러신 분들은 음, 인스타 주소를 남겨놓을 텐데 인스타로 디엠을 주셔도 되고 카카오 채널로 연락을 주셔도 됩니다. 하지만 어, 나, 내가 누군지 밝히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오픈 톡방을 만들어 놨습니다. 비밀번호는 아무나 와서 허-, 엄한 소리를 하고 갈 수도 있으니까 그 모임에 음, 앞에 영문 다섯 글자죠. 어. 그게 비밀번호입니다. 그 모임 이름을 아시는 분들은 뭔지 알겠죠? 모르는 분들은 모를 거고. 그거를 들어오셔서 어, 뭐 익명이 보장되게 해놨습니다. 프로필은 아무거나 설정하셔도 되니까.
그냥 할 말만 하고 가셔도 돼요. 나는 이런 이런 얘기를 들었다 라고 그냥 하고 말만 하고 가셔도 됩니다. 그럼 제가 그거를 확인해 볼게요. 진짜 이 제가 생각하고 있는 게 맞다면 뒤에서 그렇게 하고 다니는 게 사실 누군가는 물음표가 생길 수 있거든. 어, 진짜 그런 사람이었나? 라고 물음표가 생길 수 있거든요. 특히 나를 겪어본 사람들은. 그러면은 이제 그 얘기에 대해서 그 어떤 얘기가 나오고 있는지 나한테 전달해 줄 수 있잖아. 그러니까 누가 누군지는 묻지 않겠다 이거지. 그래서 얘기를 해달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기서 그 얘기, 어떤 얘기가 오고 가는지를 보고 제가 전달, 제보해준 사람이 있긴 할까? 나는 솔직히 있었으면 좋겠는데 하, 모르겠다. 있을지 없을지. 누군가는 와서 한번 한마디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뭐 내가 뭘 잘못했다면 뭘 잘못했는지 그냥 적어놓고 가도 돼. 어. 진짜 내가 잘못한 게 있으면 그럼 내가 사과를 해야 되는 게 맞잖아. 그래서 음, 톡방에서 음, 얘기해주세요.